좋은 아침입니다. 요즘 플로리다에서는 큰 태풍이 불어서 여러 가지로 피해가 많고 또 재물의 피해뿐만 아니라 여러 사람들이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이런 재난이 있을 때마다 왜 하나님께서는 이런 재난을 주실까? 하나님이 무엇을 우리가 잘못했기에 벌을 주시는 걸까? 여러 가지 생각이 많습니다. 오늘 로마서 8장 28절 말씀 먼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곧 하나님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에게는 모든 일이 서로 협력해서 선을 이룬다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아멘. 여기서 바울이 안다고 했을 때에는 지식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이제까지 믿음으로 살아보니까 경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협력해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하나님이 일하신다라는 그런 경험담이죠. 어느 나라 왕에게 지혜로운 대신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항상 그 왕 곁에 있었죠. 어느 날 왕이 사냥을 나갔다가 부상을 당해서 발가락이 하나 잘라지게 되었습니다. 그때 옆에 있던 대신이 참 잘 되었습니다 라는 거예요. 이 말을 들은 왕이 너무 화가 나서 네가 어떻게 나에게 발가락이 잘렸는데 잘된 일이라고 말할 수 있느냐? 너는 당장 파면이야. 쫓아버렸습니다. 그때 그 대신이 이것도 잘된 일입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너무나 어이가 없어진 왕은 뭐 할 수 없었죠. 대신을 이제 파면시켰습니다. 얼마가 지나서 이제 발가락도 다 낫고 다시 사냥을 나갔는데 이번에는 길을 잘못 들어서 원주민에게 붙잡혔습니다. 사람을 희생 제물로 드리는 원주민들은 왕을 장작 더미 위에 올려놓고 제물로 바치려고 했어요. 그때 제물을 바치는 제사장이 왕의 몸을 꼼꼼히 살펴보더니 발가락 하나가 없어진 걸 보았습니다. 아니, 이렇게 불완전한 제물을 우리 신에게는 드릴 수 없다 라고 하면서 왕을 풀어주었습니다. 그때 이 왕은 대신이 생각난 거죠. 발가락이 잘린 걸 보고 잘 됐다고 했는데 정말 그 말이 맞구나 라고 생각하고 그 대신을 다시 불렀습니다. 그러면서 당신 말이 옳았네. 내가 발가락이 잘린 게 잘 돼서 내 생명을 구했네. 그런데 한 가지 당신한테 묻고 싶은 게 있는데, 아니, 내가 당신을 파면시켰는데 왜 너는 그것을 잘된 일이냐 라고 물었습니다. 그때 대신이 이렇게 대답했지요. 만일 그때 내가 파면당하지 않았다면 왕 곁에 있었을 텐데 왕이 잡혀가지고 그 원주민에게 끌려갔을 때 저도 잡혀가지 않았겠습니까? 왕을 제물로 바치려다가 발가락이 잘린 것을 보고 그때 옆에 있던 저를 제물로 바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니까 제가 왕에게 파면당한 것도 잘된 일이 아니겠습니까? 라고 말했습니다. 그때 왕이 감탄을 했죠. 아, 그래. 자네 말이 맞다. That's good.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우리가 어렵고 힘든 일, 또 이해할 수 없는 고통과 아픔을 당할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뭐라고 말해야 될까요? 옆에 그런 대신이 있다면 이것도 잘된 일이라고 말한다고 할 때 우리의 마음은 어떨까요? 시편 135편 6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주님은 하늘에서도 땅에서도 바다에서도 바다 밑 깊고 깊은 곳에서도 어디에서나 뜻하시는 것이면 무엇이든 다 하시는 분이다. 아멘. 그렇습니다. 재난이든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또 괴로운 일이든 간에 어떤 일이든지 하나님의 주권 밖에서 하나님이 모르시고 일어나는 일들은 하나도 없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원하시고 하나님이 의지대로 원하시는 일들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는 전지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오늘 우리에게 좋은 일이 있든 기쁜 일이 있든 이렇게 우리의 삶을 또 우리의 모든 자연을 주관하시고 통치하신 그 크신 하나님께 우리들의 삶을 온전히 맡겨 드려야 합니다. 우리는 성령으로 새로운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좋으신 하나님의 자녀로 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좋은 일, 나쁜 일, 이 세상의 삶 가운데에서 우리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의 일은 원인이 어디에 있든지 골로새서 4장 2절 말씀처럼 기도에 힘을 쓰십시오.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깨어 있으십시오. 아멘. 진정 우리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깨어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치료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새로운 힘을 주시고 우리의 무릎과 발목에 새 힘을 부어 넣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복된 하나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바랍니다.